금강석 영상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상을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교촌 한옥마을 및 월정교 일원에서는 매년 칠야 주제로 열다섯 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깊어가는 가을 정취와 함께 아름다운 경주의 밤을 만끽할 문화유산야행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구 회째를 맞은 문화유산야행은 경주의 유, 무형 문화유산을 활용한 야간 문화축제를 통해 경주를 야간 명품 관광지로 도약시키기 위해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개최하였습니다. 올해는 지역의 신화와 문화유산을 연계해 다양한 장르의 문화예술 체험 공연과 감각적인 역사 문화 콘텐츠를 선보였습니다. 행사는 야간 경관을 즐기는 야경, 야간 문화유산 답사 야로, 전통놀이 체험 및 전통이야기 야사, 전시와 체험의 야화, 문화 공연으로 진행될 야설, 교촌마을 다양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야식, 전통공예 장터 야시 등 칠야를 주제로 열다섯 가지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행사 첫날에는 노블리스 오블리제 표상인 최부자 고택에서 풍물길 놀이를 시작으로 오후 여섯 시 화려한 개막식과 함께 지역 예술인들이 참여하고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메인 공연 덩기덕 쿵덕을 선보였습니다. 매년 경주 문화유산야행은 전통 있는 문화유산 활용 사업으로 수십만 명의 방문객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해왔습니다. 경주 문화유산 야행에 참가하셔 아름다운 신라의 달밤과 경주의 매력을 느끼면서 행복한 경험을 가득 담아 가시길 바랍니다.
관광 명소인 경주 교촌 한옥마을이 야간 경관 조명 공사가 마무리돼 따뜻한 빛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경주시는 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추진한 교촌 한옥마을 야간 경관 조명 공사가 완료됐습니다. 야간 경관 조명 공사는 한옥의 운치를 느낄 수 있는 청사 초롱 형태의 가로등을 비롯해 기존의 한옥과 어우러지는 지붕 투광 등, 수목 투광 등을 설치했습니다. 경관 조명 공사로 방문객들이 야간에도 안전하게 산책할 수 있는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의 월정교와도 함께 아름다운 조명이 어우러져 야간 명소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경주 교촌마을은 대한민국 경상북도 경주시에 위치한 역사적인 마을입니다. 교촌 한옥마을은 신라시대에는 국학, 고려시대에는 향학, 조선시대에는 향교가 위치했었습니다. 국가민속문화유산인 경주 최부자댁이 위치하며 그 일대로 전통 한옥이 남아있습니다. 전통 한옥들이 점차 사라지고 최부자댁과 향교만이 남아 한옥마을의 명맥을 유지하다가 이천구 년부터 경주시가 전통 한옥을 정책적으로 복원하면서 새롭게 한옥마을이 조성되었습니다. 최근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마을로 각광받고 있으며 이 마을에서 생산되는 경주 교동법주는 중요무형문화재 제팔십육 호에 등록되었습니다. 마을 앞에는 남천이 흐르고 신라시대 월정교가 복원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을 안에는 역사적인 곳들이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경주 동궁과 월지, 경주 왕릉이 이곳 주변에 위치하고 있으며 방문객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전통문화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교촌마을은 역사와 전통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곳으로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관심이 있는 여행객들에게 추천하는 여행지입니다.
경주 교촌 마을에는 전통가옥이 아름답게 정비되어 있으며 담장으로 둘러싸인 독특한 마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전통 한복을 입어보거나 고려시대의 음식과 차를 맛볼 수 있으며 전통 공예품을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교촌 마을 내에는 다양한 전통 문화 체험과 이벤트도 개최됩니다. 문화 행사나 전통시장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리기도 합니다. 교촌 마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활동은 한복 체험입니다. 전통 한복을 입어보면서 마을 안에서 거닐거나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아름답고 우아한 한복을 입고 다른 시간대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세요. 한옥을 배경으로 전통적인 한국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장소들이 있습니다. 종묘에서 전통 의상인 한복을 착용하고 서예, 화초 꽃꽂이, 한지 만들기 등 다양한 전통 예술과 공예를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